안녕하세요. 게임 전문 유튜버 냠냐입니다. 오늘 제가 접을 게임 프로젝트 메이크오버. 프로젝트 메이크오버입니다. 시작하겠어. 어, 깜짝이야. <laughs> 되게 예전에 이런 프로그램도 많았던 것 같아. 막 그 일반 사람 데리고 와가지고 화장시켜주고 뭐 이런, 이런 프로그램도 있잖아요. 옷 바꿔주고. 그래서 이런 겁니다. 자신 없는 그, 어, 자신 없는 당신 패션, 그리고 뭔가 인생에 자신이 없는 <laughs> 당신, 그런 당신을 변신시켜드립니다. 그래서 스타일링부터 막 집안까지 막 다 바꿔버립니다. 여기가 알아요? 그 힘을 숨긴 찐따 컨셉이라고 하잖아요. 막, 어? 안경 끼면서, 어, 제가 뭘요? 막 이러다가 막 안경 딱 벗고 막 예쁘게 막 화장하면은, 어, 이게 진짜 난가요? 막 이러면서 이런 애들 있잖아요. 근데 그런 컨셉 되게 좋아하거든. 그런 신데렐라 스토리 이런 거. 근데 이 게임이 어쨌든 그런 걸 노린 겁니다. 지금 하고 있는 건 에피소드 투인데 이 아저씨가 나한테 아주 호감이었어. 왜냐면 일을 되게 열심히 하는 분이었거든요. 그 정비사인데요. 차 정비하느라고 막 외모 꾸밀 시간 없다면서 막 이러는 거예요. 근데 아저씨가 어? 그 수염도 덥수룩하고 말이야. 아주 그냥 장난 아니었단 말이야. 그래서 이 아저씨를 메이크오버를 하고 있는데 매일 하면은 갑자기 빨개 벗고 나타나가지고 나를 이렇게 쳐다봐. <laughs> 아, 그래서 갑자기 자기 호감도를 뚝뚝 떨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접을 겁니다. 이게 일단 어떻게 하냐면 이 사람들 꾸미려면 돈이 필요해요. 퍼즐 깨야 됩니다. <laughs> 예전에, 예전에 제가 했던 게임 중에 꿈의 정원이라는 게임이 있거든요. 그게 약간 이런, 이런 거 맞춰가지고 하는 게임인데 그 회사 시리즈인 것 같아. 그 회사에서 계속 이런 시리즈물이 나오고 있는데 어, 게임 내용은 솔직히 안 바뀌거든요. 그냥 이거야. 이렇게 퍼즐 맞추는 거. 근데 스토리빨로 지금 엄청 막, 어? 여러 개 내가지고 팔아먹고 있습니다. 장사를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. 아주 똑똑하다고 장사는 그렇게 해야 되나 봅니다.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. 약간 요거 살짝 바꿔서 어? 또 내고 뭐 그렇게 하는 거죠. 뭐 내가 어, 그렇겠지. <laughs> 다시 말하면 자다 일어난 지 어, 지금 십 분도 안 됐습니다. 십 분도 안 됐는데 어머니께서 나가셨기 때문에 얼른 찍어야 돼요. 집에서 좀 편하게요. 편하게 찍는 날이 잘 없다고. 어, 이동했어, 소진했어. 됐어, 보석 써. 몰라. <laughs> 난 접을 거야. 난 접을 거니까 흥청망청 쓸 거야.
얘를 없애고 이런. 아, 저거 안 되는데. 아, 에이. <laughs> 됐습니다. 됐어, 됐어. 어, 보석 칠백 개를 쓰고 한 판 더 깼습니다. <laughs> 아, 나 원래 잘하거든. 오늘 잘해요. 내가 잘하는데 지금 정신이 없어서 그래. 어쨌든 돈 벌었어. 아, 메인 가면 아저씨 또 나오는데. 아, 정말. 왜 빨개 벗고 있냔 말이야. 내가 옷을 안 입히긴 했지만 그래도 좀 입고 있을 순 있잖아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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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런, 저, 어, 계속 쳐다보게 되네. 어휴, 세상. 그, 어, 어, 그러, 그러게? 가슴이 털쑥해가지고 막. <laughs> 어머머머. 어머머머. 일단 봐볼게요. <clears throat> 아저씨를 제가 이렇게 머리랑 수염을 깎아놨어요. 아우, 잘생겼단 말이야. <laughs> 아니, 근데 내가 이 아저씨에 대한 호감이 진짜 높았다니까? 응, 아, 아, 목소리 안 내려온다. 아무튼, 어, 높았는데, 그, 자꾸 그, 그, 벗고 나오니까 그러지, 진짜로. 어제 우리 방을 봅시다. 메인에 가면 자꾸 그 벗고 서 있으니까 방을 봅시다. 방도 꾸며줄 수가 있다고. 주크박스래. 사실 나 이거 본 적 한 번도 없는데. 예전에 막 영화 이런 데서 봤어요. 외국 영화. 몰라. 뭐 어떻게 키는지도 몰라. 오토바이. 이게 이 아저씨의 뭐 창고 이런 거였는데 지금 이 창고를 바꾸고 있습니다. 어, 이거 멋있다. 오토바이. 오토바이 그리고 당구대. 봐봐요. 아저씨 방 한번 꾸밀라 그러면 돈이 엄청 깨져 그냥. 나 정도면 거의 자원봉사자야. 자원봉사자. 당구. 당구 칠 줄 모릅니다. 포켓볼도 한 번 쳐봤나? 그 당구장을 한 번 가봤나? <laughs> 잘 기억이 없어요. 아주 바보 등신입니다. 다트 예쁘다. 신기하네. 저거 되게 크니까 예쁘다. 응, 이게 제일 멋있는 것 같아. 새 러그. 러그 깔아드립시다. 아, 러그 멋있다. 이거 하자. 봐봐, 이런 재미가 있다니까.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이런 걸 좋아해서. 그래요. 아니, 근데 방만 계속 꾸미나? 아저씨 옷 입혀야 되는데? 약간 이런 퍼즐 게임, 어, 잘 못하는 편이라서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확실히 게임은 스토리인 것 같아.
이렇게 막 옷 입히고 꾸미고 방 꾸미고 이런 거 섞어 놓으니까 하게 됩니다. 사람이 하게 되네. 이런 옷 되게 멋있다. 음. 저 약간 되게 평소에는 그냥 뭐 후드티, 진짜 편한 옷 이런 거 좋아하는데 정장 이런 거 입을 때는 저런 오, 오, 완전 정장 좋아합니다. <laughs> 옷을 잘 몰라서 그 설명을 잘 못하겠어. 근데 딱 H라인 스커트라 그러나? 그런 치마 딱 입고 이런 거, 그런 스타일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차고가 이렇게 변했습니다. 드레스룸으로 갑니다. 네, 이제 아 그래요. 그래, 이제 익숙해. 괜찮아. 음. 상의부터 입혀야겠어. 상의부터. 근데 흰 남방 좀, 아, 흰 남방이래. 흰 티 좀 그런데? 약간 우리 아빠 생각나는데. <laughs> 아, 이것도 근데 골프 치는 사람들 같아. 골프 치는 아저씨 같아. 입혀놓고, 입혀놓고 보자. 일단 바지까지 입혀놓으면 뭔가 그림이 그려질 것 같아요. 바지는 청바지? 뭐 이런 건가? 오, 오, 괜찮은데? 음. 이런 거 괜찮지. 아, 몰라. 내가 남자야? <laughs> 아, 뭐 대충 입어야 아저씨. 아, 몰라. 그래요. <clears throat> 겉옷도 있어? 어, 겉옷이 있군요. 돈이 없네. 겉옷은 여러분이 입히는 걸로. <laughs> 아이, 아이, 겉옷 입고 난리야. 아니, 근데 내가 다 아는 것도 좀 재미없지 않아요? 어? 막 진짜 내 게임 보면은 어? 여러분 진짜 하고 싶은 게임 있을 수도 있잖아. 그럼 내가 다 하면 되게 재미없을 거 아니에요? 겉옷, 겉옷 여러분이 직접 보고 싶지 않을까? <laughs> 아유, 모르겠다. 여러분 마음을 모르겠어. 네, 드디어 겉옷을 살 수가 있습니다. 그래도 아저씨 편한 게 좋을 것 같으니까. 어, 이거 둘 중에 되게 고민된다. 다 아저씨 같은데 되게 고민되네. <laughs> 아이, 이거 하죠 뭐. 음, 깔끔해 보여. 그래. 아, 아내가 있는 분이셨군요. 네, 제 마음 접도록 하겠습니다. 바지 괜찮지? 그래, 괜찮은 것 같아. 음. 끝났나?
공개하기. 네, 공개해서 안에 반응은 여러분이 직접 보세요. <laughs> 나 여기까지야. 되게 이런 거 할 때 뭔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. 그 약간 이렇게 꾸며주면 헉, 이게 정말 나예요? 막 이런 거 아니고 막, 헉, 세상에 하면서 어? 그런 호들갑 떠는 거. 그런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런 반응 보는 게 되게 재밌어. 만약 내가 신데렐라 거기 스토리의 요정이었다면 어? 나 진짜 한 전국에 한 신데렐라 한 몇천 명은 만들어냈을 겁니다. 아주 그냥 어, 자기 바뀐 모습 보고 놀라는 게 좋아가지고 엄청 만들어놨을 거예요. <laughs> 어쨌든 오늘 접을 게임 어, 프로젝트 메이크오버라는 게임이었고요. 이상 게임 접는 냠냐였습니다. 어? 여기 있는 거 보여줄까? 그렇지. 끝.